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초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일 점 삼삼 버전 패치노트 리뷰 영상입니다. 이 패치노트 같은 경우는 내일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세 시까지 네 시간 동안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패치노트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패치노트 전에 지금 메, 메타를 알아보자면, 일단 신규 치명타템 레가투스와 운명의 주사위, 이렇게 두 개의 템이 좋았기, 이렇게 딱 나왔기 때문에 그것들과 시너지 좋은 뭐 하트라든지 뭐 마르티나, 특이 케이스한 마르티나, 이렇게 운주 잘 쓰는 애도 좋았고, 나머지 외에는 다 약간 비슷비슷한 애들께 있어서 딱히 큰 패치는 없었는데, 이거는 어떻게 조절했을지 봅시다. 일단 신규 실험체 유민, 유민 같은 경우는 오늘 유-, 유튜브에 백과사전이 나왔죠. 유민 같은 경우는 이제 부채를 사용하는 아르카나 스증 실험체다 보니까 아마 이렇게 성장 스증이 달려있겠죠. 성장 스증 개수 같은 경우는 사 점 삼 퍼센트로 나쁘지 않아서 유민 보실 분들은 유튜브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민 같은 경우도 제가 항상 그랬던 것처럼 내일 제가 플레이하고 영상 올라갈 것 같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본 스킬 같은 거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신규 스킨 프리즌 키퍼 비앙카, 앙평, 앙카, 앙카 스킨 같은 경우도 유튜브에 있으니까 찾아보실 분들은 보시고, 유민의 이모티콘 네 개, 그리고 일 점 삼삼 아이템 확률, 확률 변경 안내, 이거 같은 경우도 박스에서 나오는 아이템 확률 변경이다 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스템 개선 안내, 확장 맵, 미니맵 가시성 개선, 이거 같은 경우도 뭐 가시성 개선된다고 합니다. 내 캐릭터 위치 표시 on off 옵션 추가, 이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on off 옵션으로 가능해졌다 하고, 태-, 채팅창 이동 기능 추가. 본래 이제 채팅창 같은 경우가 이제 이동 기능이 아니라 여기 박혀 있었죠. 근데 이제는 채팅창 잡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패치. 아이템 지목핑의 링크 기능 추가. 아, 원래 이렇게 아이템을 자기가 진-, 자기가 뭐 이제 레가투스 딱 지목하면 뜨긴 하는데, 그게 이제 그냥 이름밖에 안 떴거든요. 이제 근데 누르면은 이렇게 옵션이 보인다. 또 matchmaking 개선 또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이제 상위권 유저분들이랑 이런 걸 다 조절하고 있다. 아시아 서버, 제, 저희가 플레이하는 서버에서 최상위 매칭 기준이 칠천삼백 점에서 칠천오백 점까지 조금 더 상향이 됩니다. 칠천오백 점까지면 확실히 이제 칠천삼백 점 구간 분들은 또 이제 밑에 애들 만나기 때문에 어차피 또 올라올 텐데 약간 조정인 느낌이 들긴 하네요. 랭크전 사전 구성팀 조건 변경, 이것도 이제 저번 이 주 전 패치에 있었죠. 원래 이제 약간 이, 삼 인 큐 그걸 좀 다르게 해놨는데 이제 동등하게 다이아까지 사전 구성이 됩니다.
상자 보상도 이제 미, 미분 이것만 되고, 미보유 상품만 보기 옵션도 이제 체크할 수 있고, 게임 플레이 전투 오브젝트 금지구역 등장하지 않도록 변경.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원래 금지구역이 설정되면 금지구역이 안 풀렸었는데 이제 저번인가 이번 미드시즌 패치로 금지구역이 이제 생겼다가 나중에 또 나, 추후에는 금지구역이 풀릴 수도 있거든요. 딱 그 풀리는 자리에 뭐 알파, 오메가, 위클라 이런 게 떨어지면은 이제 약간 어렵, 약간 어렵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막 금지구역에 뜨면은 그거 먹으려고 이제 옆에서 하고 텔도 막 타고 그러니까 너무 난전이 심하다. 그다음에 이제 금지구역 예, 예정지에는 절대 등장하지 않는다. 안내 로봇 루미, 기본 이속이 증가하고 임지 범위도 증가한다. 스크램블 에그, 햄버거. 어, 이 친구 또 이제 솔로 모드 하시는 분들 아시, 아니겠, 아시겠죠? 빵이랑 빵과 이제 고기를 합치면 햄버거가 나오는 모카빵 햄버거 스크램블 에그, 이제 솔로 시대 추억이 쏙쏙 나오는데 체력 회복량은 칠백으로 치킨과 동일합니다. 개수는 여섯 개. 굉장히 초반에 루미 만났을 때 사두면은 두고두고 먹을 수 있죠. 박쥐. 또 박쥐 같은 경우도 패치로 이제 쌍안경, 화약 이런 걸 너무 지급이 많이 해서 박쥐 확률도 약간 감소합니다. 기상, 비날시도 좀 등장 확률 낮아지고, Flare gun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소음핑 발생, 이제 자기한테 쓰는 거겠죠 아마. 자기한테 써가지고 빨간색이다 보니까 레드니까 자기 써가지고 이렇게 주위 따라다니는 건데, 그것도 이제 대기 시간 늘어나는 대신해서 발생 온도 커졌다. 특성의 도깨비불. 도불 같은 경우도 이제 뭐 특히나 뭐 아디나 또 들고 막 권화야 이런 데 드는데 도불이 터지기만 하면 굉장히 좋았죠. 강치감에다가 이제 도트딜이기 때문에 상대가 회복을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터졌을 때 기대값은 좋았던 친구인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터지는 조건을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힘의 축적 같은 경우도 이제 후반에 스정 원딜 같은 평원딜 애들 고점 올려주는 건데, 이 중간 부분, 이제 중간 부분이 오칠구인데 이제 육팔십으로 중간 부분을 상향해주는 대신해서 후반 부분을 약화해가지고 약간 조정한 느낌이에요. 조금 더 잘 땡겨올 수 있다. 지원, 초재생의 회복 보호막 증가 효과가 오 퍼센트 증가. 또 요즘 초재생 쓰는 애들 누가 있냐, 뭐 현우, 뭐 이안 이런 애들을 쓸 텐데, 뭐 바냐, 키아라 이런 애들 쓸 텐데 확실히 버프돼서 초재생은 조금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제 뭐 기존처럼 뭐 레온이 쓸 수도 있고, 붉은 폭풍 이거 같은 경우는 일 렙 기준에서 이 사거리 길어지는 효과를 이 초 증가시켜주는 평원딜 쪽 상향인 것 같네요. 다음 가넷입니다. 가넷, 낮은 점수 획득량을 보여주고 있는 가넷의 주력기를 올려 상대를 무-, 무시할 수 없도록 합니다. 가넷의 주력기를 올린다.
어, 이거 근데 여기서부터는 너무 이게 안 보이니까 여기로 가겠습니다. 네이버 쪽으로 가서 이렇게 실험체 얼굴 보면서 합시다. 검은색이니까 잘 안 보이네. 가넷의 기본 스킬 증폭 개수가 오 퍼센트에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증가했다. Q 데미지. 근데 여러분 아시죠? 가넷에게 이 Q 데미지 오 퍼센트 늘린 건 아무런 효과도 없다. 네. 이거 의미 없습니다. 이거 올려봤자 어차피 가넷을 못 잡, 못 잡을 거 잡는다? 이런 건 없어요. 가넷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W 몇몇 그걸 롤백 해주지 않는 이상 얘는 옛날처럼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W가 거의 가넷의 W랑 궁극기 이렇게 두 가지 스킬이 가넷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둘 중 하나 너프된 거 돌려주지 않는 이상 가넷은 옛날처럼 좋아질 수가 없다. 나타폰 E, 이 스킬 이제 그 맞추면 이제 끌어당길 수 있는 스킬이죠. 연계는 좋은데 이제 각 그 이 스킬 데미지는 낮다 보니까 이 스킬 자체 데미지 오 퍼센트 증가. 그냥 뭐 소소한 딜 버프. 다니엘. 제가 말했죠. 다니엘 저번에 패치돼서 이 뭐 패치 때 이제 그냥 깡 데미지를 공개수를 버프시키고 깡 데미지를 죽여버렸잖아요. 그래서 탱 다니엘이 죽을 줄 아는데 탱 다니엘이 쓸만하더라고요. 네. 다니엘이 죽을 줄 아는 다니엘 쓸만 여전히 쓸만하다. 그렇다 보니까 다니엘의 기본 이 스킬 데미지도 이십씩 깎는다. 마스터 기준으로. 다르코. 다황이 좀 약간 좀 부실하죠. 여전히 난이도에 비해 쓰기는 쉽-, 쉽긴 한데 여전히 다른 애들에 비교했을 때 약간 좀 아쉬운 면이 많다. 그렇다 보니까 체급 방어력 영 점 이, 성장방어력 영 점 이로 올려줍니다. 데비 마를렌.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좋았죠? 원래부터 스킬 세트이 좋았는데 이제 신규 혈팩 무기에 있는 발화를 통해 고점을 올라가면서 또 이 W, 데비 W에 있는 그 회피와 투사체 삭제, 이게 굉장히 고점을 찍히면서 좋았던 실험체인데 그렇다 보니까 패시브 데미지가 깎입니다. 패시브를 가장 먼저 마스터하기 때문에 전 그냥 표식 하나당 십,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큰 너프예요. 약간 셀린 궁극기 기본 피해를 너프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셀린 궁극기 같은 경우도 이제 사폭으로 합치니까 기본 십을 까여도 사폭 합치면 사십 너프거든요, 데미지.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보통 블루 레드에서 오 스택 오 스택씩 쌓았다는 걸 가정을 하면은 백 너프죠. 그냥 깡으로 백 너프. 그렇다 보니까 너프가 굉장히 큰 수치다. 라우라. 라우라 같은 경우도 이제 라선족이라고 한쪽 한 불렀는데 너프 많이 먹고 들어갔죠. 근데 여전히 잘 쓰는 사람들 한정으로는 나쁘지 않은 느낌이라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통계가 좀 많이 낮다 보니까 버프를 해줬네. Q 기본 데미지가 전 구간 이십 증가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초반, 초중반 후반 다 나쁘지 않죠. 제가 알기로 라우라가 보통 Q 제일 먼저 마스터 하는 걸 알고 있어서 그냥 후반에 오래 기준으로 이십 버프. 로지. 로지 같은 경우도 그냥 좋지, 그렇게 좋진 않았죠. 네, 그냥 뭐 쓸만하다나 무난무난 정도였는데 다 좋진 않았죠. 그렇다 보니까 이 타, 더블 샷 이 타 피해량 전구간 오 퍼센트 증가. 리다이린. 궁극기 맞췄을 때 value를 올려줍니다. 공개수 십 퍼센트 증가. 공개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증가? <laughs> 어, 리다 궁 맞추면 이제 옛날에 솔로 때인가 약간 그 증드 나왔을 때 하신 분도 아시겠지만 그 리다가 그게 증드 방관 궁 리다라고 아시나? 네, 얘가 완전 극 방관템만 간 다음에 궁 맞추면은 한 명 원콤 내거든요, 옛날에. 근데 이거 진짜 공개수 구십 퍼센트? 다시 한번 유튜브, 제 유튜브에 스쿼드 했을 때 그 증드가 원래 스증 거였는데 증드가 이제 스증이랑 평타 실험체들 둘 다 쓸 수 있게 바뀐 게 있어요. 패치가 시즌 원인가 시즌 투였나? 정출 시즌 투였나 시즌 원이었나? 그때 제가 유-, 유튜브 영상 올렸는데 되게 반응이 좋았거든요. 한번 다시 올려야겠네요. 이거 진짜 궁 맞추면 이기는 리다가 나올 수도. 진칼 버프도 됐다, 됐겠다. 리오. <laughs> 어, 리선족 약한 모습 보이고 있으니까 기본 공격력 사 증가. 어, 근데 기본 공격력이 사가 증가했네요. 사 증가는 좀 의미가 큰데? 평타 실험체들 중에서 기본 공격력 삼이 증가하면 굉장히 좋은 버프 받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리선족 통계가 진짜 안 좋아. 카티아랑 리오 이렇게 두 명 통계가 진짜 구렸는데 리오가 버프 사 받았다? 어, 이거 나쁘지 않네요. 마르티나, 그쵸. 제가 또 요즘 꿀 빨고 있는 실험체인데 마르티나 이놈도 이게 운주랑 너무 잘 맞아서 좋았죠. 그렇다 보니까 공개수 오 퍼센트 감소. 근데 아마 밑에 쪽에 신규 아이템 무조건 너프 있을 겁니다. 레가투스나 운주 쪽에. 마커스 레벨당 체력이 이십 기준으로 사십 버프네요. 근데 마, 마커스 같은 경우는 이제 Q에 있는 것 때문에 얘는 체력이 올라가면 딜이 같이 올라가는 구조기 때문에 약간 조금 약, 약수와 미약하게 체력과 딜 너프, 딜 버프. 바바라. 아, 또 바바라가 이제 한때 개사기 실험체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사람들이 궁이 대처를 못했던 것 뿐이지 사람들이 바바라 궁이를 의식하고 나니까 겁나 구려졌죠. 너프 하나도 안 받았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버프를 받네요. 패시브 기본력 추가 피해랑 개수 증가. 근데 이건 솔직히 딜 체감이 진짜 거의 안 돼서 큰 의미 없고, 이온 레이저 쿨 타임 전구간 일 초 감소. 이거는 그나마 의미가 좀 있겠네요. 이 바바라가 W랑 E 스킬을 상대에게 맞추면은 그때 이제 Q 포탑에 레이저가 추가로 또 나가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 버니스 레그, 버니스 기본 공격력 이 증가에다가 레그샷 이동속도 감소도 전구간 오 퍼센트 증가. 버니스도 저번 패치 때 제가 알기로도 버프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꾸준히 또 버프를 받았네요. 기본, 기본 공격력을. 그렇다 보니까 버니스도 이제 슬슬, 슬슬 이제 대회권에서 다시 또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버니스 자체가 이제 한만 맞는다면 뭐 이제 버테알 이런 거라든지 좀 굉장히 잘 맞는 실험체들이 있기 때문에 또 버니스 자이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비앙카 신규 스킨이 나오는 비앙카인데 스킨을 또 팔아야겠죠?
Q, 선율의 Q창 이 타 데미지 최대 체력 삼 퍼센트 증가, 딜 좀 많이 올랐고, 궁극기 같은 경우도 삼 퍼센트 증가, Q, Q 이 타에다가 궁극기 둘 다 이제 상대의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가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딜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그냥 딜 소소한 버프 느낌이네요. 확실히 비앙카가 요즘 상대가 비앙카 궁극기 다 대처를 잘, 잘하는 편이기도 하고, 또 요즘 막 상대가 대처를 너무 잘하니까 억지로 들어가려고 블링크 드는데 오히려 이제 그렇다가 한 번에 씨씨기 맞고 터지는 경우도 많죠. 앞에를 안 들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비앙카 요즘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안 들어서 버프를 해줬네요. 아델라. 아, 또 아델라 이것도 많이 좋죠. 아델라가 저번 패치 때 이제 W cool time 이 초인가요? 버프 받아가지고 굉장히 사기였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기물락, 특히나 아델라 잘하시는 고수분들은 이제 기물을 통해서 생퀸을 맞추는 게 아니라서 기물을 튕기고 퀸을 맞추는 굉장히 창의적인 그런 걸 많이 쓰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너프를 봅시다. 깡 데미지 깎고 스킬 계속 깎으면서 폰퀸 유지시간 감소. 와우. 이게 이제 들고 있는 시간이 아니라 까, 깔았을 때 그 나이트, 나이트 이 말 같은 게 그 맵에 남아있는 그 유지시간 말하는 거겠죠 아마. 폰퀸과 나이트와 룩. 룩은 또 심지어 데미지도 까였고요. 일단 데미지도 까였는, 데미지 까이는 거 둘째하다시피 일단 그런데 폰퀸, 나이트, 룩 이렇게 뭐 네 가지의 기물 모두가 유지시간이 전 구간 다 이쪽 깎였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옛날처럼 좀 약간 원래는 아델라가 자리 싸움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기물 깔아 놓으면은 그 기물 위에다 스킬 쓰면 터트리기 때문에 그 기물 위에 있으면 괜히 위험해가지고 자리 영역 싸움도 좋았는데, 이제는 영역 싸움도 잘 힘들어진 데다가 그 영역을 튕기는, 원래 이제 깔아놓은 애들을 튕기는 방법으로 이제 토스나 이런 걸 많이 했는데 이런 것도 많이 막혔다. 그렇다 보니까 확실히 좋았던 만큼 너프가 좀 큰 편이다. 아르다. 그쵸, 아르다도 이제 한 번에 저번에 궁극기 너프 한 이, 삼 년, 이, 삼 연속 먹고 들어갔죠. 그렇다 보니까 레벨 스킬 증폭 개수 증가하면서 Q, 투사체 속도. 오, 이 투사체 속도 이거 혜진이 받았던 거랑 똑같은 거거든. 혜진도 이제 이 미터 per second 받았는데 얘도 또 똑같이 받네요. 궁Q 똑같이 빨라진다. 그러면 진짜 궁, 궁Q poking 한정으로는 굉장히 빠를지도? 나쁘지 않네요. 이게 약간 궁극기 util보다는 약간 그냥 깡 딜 쪽이랑 딜 넣는 스킬의 이 정확도를 좀 올려줬네요. 그 다음에 우리 딸 아비게일. 어, <laughs> 제가 말했죠. 아비게일 지금 좋다고. 아비게일 하라 했죠. 제가 그래서 진카 바로 영상도 올렸고. 저는 일단 대회되면 아비게일 못하긴 하지만 아비게일 유저분들 많이 하라 했는데 아비게일 유저분들이 많이 플레이했나 보네요. 바로 너프 들어오는 거 보면. 기본 이 슬래시, 워프 슬래시 기본 데미지가 전 구간 사십이 까였네요. 제가 알기로 이 워프 슬래시가 아마 기존이랑 이제 비슷하게 됐지 않았을까요? 제가 알기로 기존까지 워프 슬래시가 버프 한 두세 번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깡댐 사십 까인 거면은 이 스킬은 옛날 아비게일로 돌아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확실히 근데 이제 아비게일, 아비게일 원딜한테 스킬 맞췄을 때 이 스킬 두 번 쓴다는 가정하에는 너프가 좀 크긴 할 겁니다. 근데 이래도 아비게일에서 여전히 쓸만할 것 같긴 합니다. 진칼이나 진칼 너프가 없기도 하고 와류 너프가 없기도 하고, 보통 아비게일이 이제 이 스킬이 주력 딜이보다는 패시브의 반각 퍼센트 딜과 또 그리고 Q 스킬 이런 게 주 딜이기 때문에 그냥 소소한 약간 딜 너프가 있긴 한데 여전히 쓸만할 것 같습니다. 아야 Q 스킬 쿨 타임 전구간 일 초 감소. 어 스증 쪽 아야 버프. 아이솔 <laughs> 권이솔 버프. 아니 권이솔 버프하지 말라고. 권이솔 만나기 싫다니까. 아니 권이솔 이거 팀으로 만나도 상대로 만나도 진짜 재앙인데. 아이작. 아이작 좋았죠. 그냥 무난무난한 bruiser 실험체 중에서 성능 나쁘지 않았죠. 기본방으로 삼 너프. 에키오 <laughs> 공개수. 근데 보통 이제 불마문 공개수를 잘 안 쓰다 보니까 불마문 그렇게 큰 너프 영향은 없고, 보통 이제 사와나 데세더 쪽 버프인데 걔네들이 솔직히 말해서 이거 버프했다고 딜이 세진다는 느낌은 안 들긴 합니다. 보통 사와 같은 경우는 Q랑 궁극기 있는 스킬 데미지로 딜하는 형식이고, 데세더 같은 경우는 이제 스킬 형식보다는 이 평타, 이 폭주의 그 평타 이 타로 치명타 터트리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이 스킬 딜링이 그렇게 주, 주 영향이 아니죠. 그래서 큰, 큰 영향은 없다. 윌리엄 와인드업을 활용하여 중첩 유지. 아 이것도 나 이거 너프 됐네요. 이제 보통 막금고 가면은 상대들이 이제 윌리엄 있으면 대부분의 야생동물을 지원한단 말이에요. 카메라도 안 깔고. 왜냐면 이제 윌리엄 같은 경우는 공 세 개를 모으면은 이 Q스킬이 활성화되면서 디피에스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 삼 스택을 안 주기 위해서인데, 보통 이제 후반에 윌리엄이 체이스 뽑고 만쿨감 찍으면은 이제 W만 날리면은 패시브가 삼중첩이 무한 유지, 무한 유지가 됐었죠. 근데 이제 그걸 너프하기 위해서 무한 유지 중첩을 좀 깎았다. 이제, 이제는 솔직히 말해서 체이서, 아오자 이렇게 세, 두 개 가고 해도 약간 모자랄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체이서만 가면은 W 던지면 앞으로 좀 걸어가야지 얘가 삼 스택 유지가 되는데, 너프가 한 번 이 초 너프다 보니까 이번에는 이제 진짜 그냥 아오자까지 입어야지 유지된다? 그냥 체이서 혼자만 있으면 유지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렘 어, 이렘 Q poking 데미지 그냥 쓰는 게도 오 퍼센트 감소. 이안, 이안도 좋았죠, 굉장히. 얘도 이제 W, W가 이제 주요 딜인 게였죠. W가 W 계속 쓰면서 이속 빨라지기 때문에 스킬 폭발에 공격력 계속 오 퍼센트 감소. 재키 이 스킬 쿨 타임 이 초, 이 초 감소. 보통 이제 재키가 근데 한타 하면은 E를 두 번 쓰지 못합니다. E를, 그러니까 E를 쿨 타임으로 두 번 쓰는 게 아니라 E 한 번 쓰고 쓰면서 상대를 무조건 죽여서 쿨초를 해야지만 써야 돼요. 그게 아니라 한 교전에 재키가 E를 두 번 써서 이긴다? 말이 안 되죠. 보통은 재키 같은 경우는 이제 빠꾸가 없는 실험체라 한 번 쓸 때 무조건 상대 죽이거나 내가 죽어야, 죽거나 이게 둘 중 하나이기 때문에 딱히 큰 너프는 없을 텐데 그냥 아까 도주, 도주나 추격할 때는 나쁘지 않다. 근데 교전할 때는 얘는 무조건 한 번 싸울 때 이겨야 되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죠. 치밤에 패시브 데미지 일, 삼 점 오육에서 일, 사, 칠. 어, 그냥 패시브 깡데미 상대 최대 체력 비해 데미지였는데 이게 그냥 사 퍼센트 칠 퍼센트 늘어났네요. 보통 가장 먼저 마스터하기 때문에 최대 체력의 칠 퍼센트. 탱커는 더 잘 녹일 수 있다. 카밀로 두핸데 또 이제 궁극기 쓰면서 카밀로가 춤을 출 때 받는 피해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그게 전공 오 퍼센트씩 늘어나서 좀 단단하게 맞을 수 있다. 근데 이제 카밀로의 다, 단점이 그겁니다. 궁을 쓰면은 졌어요 이미. 카밀로는 궁극기 쓰면 약해집니다 오히려. 카밀로는 궁극기 안 쓰고 그냥 큐더블유를 계속 굴리면서 그, 그 이기는 싸움이 가장 중요하게 이기는 거고, 카밀로는 이제 한타 도중에 궁을 쓴다? 그럼 백 퍼센트 이제 카밀로가 많이 힘들다는 뜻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카밀로는 궁극기를 쓰는 상황이 나오면 안 좋습니다. 별로. 막 상대, 상대가 먼저 이니시 걸 때 궁을 한번 씹는 건 몰라도 갑자기 싸움 도중에 궁을 쓴다? 안 좋죠. 카티아. 아, 리선족, 카선족 서로 이제 쌍으로 통기가 박다 보니까 어, 저격 무기 스킬 기보, 기공증 영 점 이 퍼센트 버프. 또 카티아도 버프를 먹었네요. 카티아가 솔직히 근데 통기가 진짜 안 좋습니다. 네. 얘가 이제 평원대 중에서도 이동기도 많이 애매한데 약간 이제 그 W가 이제 시야 밝히는 스킬에 사-, 무조건 시야를 안 밝히면 많이 위험하죠. 얘가 저격 무기 스킬 있긴 한데 막 좀 많이 힘들다. 씨씨기도 이밖에 없고, 일단 뭐 리오 같은 거 생각해도 리오는 병을 넘을 수도 있고 또 궁으로 상대 밀쳐낼 수도 있고 W slow도 있는데 얘는 이제 이밖에 없죠. 상대가 들어왔을 때 대처가 좀 많이 힘들다 보니까 통계가 안 좋죠. 칼라. 칼라도 이제 작살 패시브? 패시브 이제 강화했을 때 작살 나가는 게 스킬 증폭 계속 오 퍼센트 증가했다. 그냥 소소한 딜 버프. 피오라. 요즘은 보통 다 양피 쓰죠. 왜냐면 양, 양손검의 양손검 무수가 이 근딜 실험체들의 한계를 약간 한 번씩 씹어줄 수 있기 때문에 무적이라는 스킬이 굉장히 value가 좋죠. 그래서 레피 박치기 할 때 솔랭 레피는 많이 좋겠네요. 네, 보통 대회는 다 양피고 솔랭에서는 박치기 할 때는 훨씬 더 좋아지겠네요. 하트. 아, 또 하트도 솔랭에서 좋죠. 기공증 일 퍼센트 감소하면서 공속도, 야, 이거는 기공증 감소보다 공, 이거 레벨당 공속 감소가 영 점 오 퍼센트인데요. 와, 이거 이게 진짜 크다. 이게 기공증 너프도 크긴 한데 이게 랩당 공속 너프가 진짜 크네요. 예. 보통 이제 하트, 하트가 이제 <laughs> 레이더 쓰다가 운주 썼을 때 굉장히 셌던 친구인데 이게 랩당 무수, 랩당 공속이 이렇게 크게 까이면은 확실히 이제 극딜템을 많이 못 가죠. 공속을 좀 껴야지 디피에스가 나오기 때문에. 아, 너프 크네요 하트. 현우 기공을 삼 증가. 어.
아, 또 톤파 현우 하는 거 내가 어떻게 알고. 또 이 톤파 현우가 너프돼서 구린 줄 아는데 은근 쓸만합니다 아직까지. 근데 Q 데미지가 계수가 십 퍼센트까지서 톤파 현우 구릴 거 아니에요 다시. 하지만 공격력이 삼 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번엔 또 흑섬 현우를 해야 되나? 현우는 이제 뭐 평, 다시 글 현우 쪽이 좋아지겠네요. 톤 현우는 좀 내려가고 글현 쪽이 좋아질 것 같다. 기타, 퍼플헤이즈, 더월, 원더풀 하트브레이커, 열정 다 너프됐고, 아그이, 오, 단검 멋있네요. 메스와 미스릴, 메스 미스릴 딱 봐도 그러면은 스증 쪽에 있는 그, 그 뭐지, 체력 달린 그거 상위템이겠죠. 사십오, 스증 팔십에 이속 달려있고 좀 섞여놨네. 집행자, 이거 이 단 십 판가 효과죠. 이 단 십 판가. 체력 없으면 스킬 증폭해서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 근데 단검 스증 쪽에 있는 애들이 단케 아니면 이제 단케 아니면 이제 쇼이치인데, 뭐 쇼고도 있긴 한데 쇼고는 탱을 가니까 보통. 어, 쇼이치는 모르겠는데 단케는 쓸 수도? 단케는 보통 이제 한 방 아니면 죽으니까. 근데 쇼이치는 약간 지속딜 느낌도 섞여 있어서 쇼이치는 안 쓸 수도 있는데 단케는 쓸 수도. 근데 약간 쇼이치도 솔직히 많이 월식에다 월식 다음에 이제 비색 단검 가는 게 좋아서 굳이긴 합니다. 보통 쇼이치가 고점을 노려야 되는 애들이라. 돌소의 엔데버 에이엑스, 생나, 열정 돌소 생겼고, 망치, 둠스데이, 사슴망치 미스릴, 파열망치, 어, 뭐 수화가 쓰면 굉장히 무섭겠네요. 최대책 달려있네. 매그도 쓸? 매그도 쓸 수도. 아르카나, 더선, 유리그스 삼매진화. 오, 드디어 이제 스증, 약간 이제 그 샬럿이랑 요한에 있는 무기 상위템이 나왔네요. 보통 이제 절제박, 절제해서 안 올리는데 이제 더선 올리면 좋아지겠네요. 주는 회복 증가 있어가지고. 다인스는 너프 때렸고, 저격총 데드아이, 이건 뭐 섬광 달려있는 저격총이고, 톤파, 멘티스 톤파, 미스리인데 옛날 이제 그, 어, 산들바람. 이제 윈드러너가 이제 스증 쪽, 스증 쪽 산들바람이면 멘티스 톤파는 이제 평타 쪽에 있는 산들바람이네요. 방어구, 엘프데스 버프. 어? 아니 이거 요한이랑 샬롯 쪽 버프를 해주면서 다시 또 이제 서포터들 버프 해주려고 공속 증가 버프 해주면서 이게 맞추는 능력치도 오, 오 증가? 어, 다시 또 서포 메타가 오나요? 일단 레니도, 레니도 나쁘지 않고 엘프데스는 다 나쁘지 않거든요. 확실히 이제 로-, 요한이랑 샬롯 쪽이 다시 버프가 돌지도. 스파크시드랑 코다이도. 어, 팔, 어, 진나비. 아, 이 친구 또 솔로 냄새 나게 하네. 스위치로 솔로에서 많이 갔는데 방어로 오구에 스킬 증폭 사십에 최대체력 백. 무난한데요? 쿨감 없는 그냥 깡 스증 실험체 치고는 굉장히 무난한 옵션. 요명월. 야, 이 친구도 진짜 무난하네.
방어력 십에 체력 칠 오에 백오십. 운석. 운석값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보통 이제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진나비사 요명을 둘 다 솔로 때 굉장히 많이 봤던 친구들이라 오랜만이네요. 퀴버 버프, 사라니 버프, 운주, 레가투스 너프 없어. 운주는 기본률이 오 깎으면서 치명타 피해량이 삼 늘어났네요. 이러면 약간 조정 느낌이라 not bad인 것 같기도 하고. 와일드워커의 치유감소 효과 추가, 와워의 떡상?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패치 노트 알아봤는데, 패치 노트는 그냥 그나마 큰 게 뭐 리오랑 카송족 버프랑 딱 버프, 특히나 뭐 아들라 너프 이런 것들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또 아베게도 너프도 있고. 혹시나 이제 영상 보시면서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창에 써주시면은 답변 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립니다.